이백팔 번입니다. 로그 이의 n이 자연수가 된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다음 조건을 만족하는 양수 a의 개수를 문제에서 에프엔이라고 표현을 했죠. 로그 이의 a는 정수. 자, 일단 우리가 로그 값이 자연수 조건 나오면요, 지수식으로 바꿨어요. 그러면 n은 이의 p제곱이에요. p는 자연수고요. 가조건 보면은 로그 이의 a가 정수, 얘를 q라고 해보겠습니다. 그러면 a는 이의 q제곱이고요. q는 정수입니다. 이 문제에서 에프엔이라는 건 양수 a의 개수예요. a가 결국 q에 의해서 결정이 되기 때문에 에프엔이라는 건 이렇게 생각해도 되겠죠. 양수 a의 개수는 결국 어, 정수 q의 개수다 라고도 우리가 생각해 줄 수 있을 겁니다. Q에 의해서 a가 결정되니까. 자, 그리고 나서 나, 나 조건을 보게 되면 로그 a의 n 곱하기 로그 n의 n 곱하기 a제곱이 자연수 돼야 된대요. 자, 로그의 곱셈은 미끼리 자리 바꿀 수 있기 때문에 n과 a의 자리를 바꾸면 식이 일단 이런 식으로 표현이 되겠죠. 얘는 어차피 일이에요. 자, 그리고 로그 a의 n 곱하기 a제곱은 로그 a의 n 플러스 이로 표현해 줄 수 있습니다. 자, 그리고 우리가 a와 n을 자, 피큐로 표현을 할 수 있기 때문에 그대로 집어넣으면 a는 이의 q제곱, n은 이의 p제곱입니다. 자, 따라서 이 값은 자, q분의 뭐가 돼요? p 플러스 이로 나오고 이 값이 문제에서 자연수가 돼야 된다라는 겁니다. 자, 문제에서 물어보는 건 에프엔이 칠이 되도록 하는 자연수 n의 최소값 k 구하라라고 했어요. 에프엔이 칠이라는 건 결국 이 식을 만족하는 정수 이 q의 개수가 일곱 개가 되도록 하는 n의 최소값 구하라라는 겁니다. 자, 그러면 우리가 이 n이라는 건 이의 p제곱이기 때문에 이 p자리에 자연수를 하나씩 집어넣으면서 q가 몇 개 나오는지를 한번 확인을 해볼게요. 자, 봅시다. n은 이의 p제곱이에요. 자, p에 제가 일 넣었어요. 그럼 n은 얼마 되죠? 이 됩니다. 자, 그럼 이때 p자리 일을 넣으면 q분의 일 더하기 이가 자연수가 돼야 된다라는 거죠. 그럼 만족하는 q는 뭐가 될까? 일이나 마이너스 일이 됩니다. q는 정수니까. 그럼 결론이 뭐예요? n이 이일 때 만족하는 Q의 개수가 두 개가 나왔어요. 그래서 에프엔이 에프이가 이라고 할 수 있는 겁니다. 규칙을 찾을 거예요. P에 이 집어넣으면 N은 사가 돼요. 자, 그러면 P에 이 집어넣으면 Q분의 이 더하기 이가 자연수 돼야 돼요. 그럼 Q는 일, 이 되죠. 즉 이의 약수. 또 뭐도 되냐면 마이너스 이도 됩니다. 빼기 일은 안 되네요. 빼기 일이 돼버리면 Q분의 이 더하기는 영이라서 자연수가 아닙니다. 그래서 또 결론은 n이 사일 때 Q의 개수가 세 개입니다. 그래서 에프 사가 얼마? 삼으로 나온다라는 거겠죠. 한 번만 더 해서 규칙을 찾아볼게요. P가 삼이면 N은 팔이에요. 그러면 Q분의 삼 더하기 이예요. 그럼 Q가 될 수 있는 건 일단 일, 삼. 삼의 약수가, 양의 약수가 돼야 되고 또 음, Q는 정수기 때문에 음의 정수도 넣을 수 있어요. 음의 정수 빼기 일과 빼기 삼 중에서 누구만 넣을 수 있습니까? 빼기 삼만 넣을 수 있죠. 어, 역시 n이 팔일 때 Q의 개수는 세 개니까 에프 팔이 삼으로 나온다는 거예요. 하나 더 해볼게요. P가 사예요. 그럼 n은 십육입니다. 그러면 P에 사 집어넣었으니까 Q분의 사 더하기 이가 자연수 되도록 하는 정수 Q를 적어볼게요. Q는 사의 약수가 일단 들어가고 거기다가 빼기 사 하나가 추가되기 때문에 네 개입니다. 그래서 에프 십육이 사가 된다라는 거겠죠. 이 결국 F라는 건 어떤 함수값을 가지냐면은 P가 사였어요. 그랬더니 Q가 될 수 있는 건 사의 약수에다가 사에다가 마이너스 하나 붙인 거, 하나가 더 추가되는 거죠. 그래서 약수 개수에다가 한 개가 더 추가된 값으로 나오는 겁니다. 그러면 에프엔이 칠이다. 우리가 이제 에프엔이 칠이 되도록 하는 n의 무슨 값? 어, 이 최소값을 구하는 겁니다. 그쵸? 그러면은 양의 약수 개수에다가 n은 이의 p제곱이죠. P의 양의 약수 개수에다가 하나를 더한 게 일곱 개로 나와야 되니까 결국 P의 양의 약수 개수는 몇 개가 돼야 돼요? 여섯 개가 돼야 됩니다.
우리는 n의 최소값을 구해야 되는 거 맞죠? n이 최소가 되려면요, p가 제일 작아야 됩니다. 그럼 양의 약수 개수가 여섯 개인 숫자 중에서 가장 뭐한 숫자, 작은 숫자를 찾아야 되는 거예요. 그 숫자를 찾게 되면 결국 p가 이의 제곱 곱하기 삼으로 나오게 되고요. P가 즉 십이일 때 n이 가장 작아집니다. 따라서 n은 이의 십이 제곱이고 이 값을 문제에서 k라고 했어요. 가장 작은 k, n 값. 자, 따라서 로그 사의 k를 구하는 거니까 답은 육으로 나오게 되는 거예요.